이게 이제 2011년인가 그 PNAS라고 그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라는 게 있어요. 110년 된 그런 과학 저널이고 세계에서 가장 인용이 많이 되는 저널 중에 하나고 가장 유명한 저널 중에 하나인데, 거기서 이제 부정투표를 이렇게 검사하는 방법이 논문이 출판된 게 있는데, 그 방법으로 보면은 지금 6.3 대선의 이 투표율 효율 패턴이 그 러시아랑 우간다 부정선거 패턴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나옵니다.
어, <laughs>
<laughs> 예.
그 정도로 무지막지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캐나다, 뭐 스위스 이런 민주주의 국가랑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데, 이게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면 이제 캐나다나 스위스랑 비슷해야 되는데, 이제 부정선거를 저지른 우간다랑 러시아랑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인다고 이제 통계적 이상성이 나타납니다.